네, 안녕하세요. 리히트 책방의 리히트입니다. 오늘은 부조리한 창조 첫 번째, 철학과 소설입니다. 알베르 카뮈는 이 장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부조리에 인색한 공기 속에서 유지되는 이 모든 삶은 거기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어떤 심오하고 변함없는 사상 없이는 지탱될 수 없을 것이다. 여기서 그것은 어떤 특이한 충실성의 감정, 바로 그것일 수밖에 없다. 돈 후안과 배후, 그리고 정복자들은 까뮈가 말했던 것처럼 손에 만져지는 것, 자신에게 저항해 오는 것만을 긍정합니다. 그들은 삶을 벗어나는 것을 인정하지 않죠. 바로 이러한 심오하고 변함없는 사상이 그들이 머물고 있는 부조리에 인색한 공기 속에서 지탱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래서 까뮈는 충실성의 감정이라고 말한 거죠. 저 하늘나라가 아닌 이 땅에 충실하고자 하는 감정. 알베르 까뮈는 이렇게 세계의 부조리를 지탱해 나가는 데서 맛볼 수 있는 형이상학적 행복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또 돈후안과 배후 그리고 정복자들이 영원 앞에서 패배할 것을 알고 있지만 영원에 굴복하지 않고 이 삶의 유한한 시간만을 끌어안는 것을 미리부터 패배한 전장에서 자신의 존엄성에 바치는 경의라고 말하죠. 정복 혹은 연기, 무수한 사랑, 부조리한 반항 같은 것들은 인간이 미리부터 패배한 전장에서 자신의 존엄성을 바치는 경의인 것이다. 탱크를 향해서 칼 한 자루를 들고 달려가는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는 저건 부조리하다고 말할 겁니다. 탱크는 죽음, 그리고 칼을 들고 달려가는 사람은 부조리한 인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들은 탱크를 향해 달려가면 죽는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않고 그것과 직면하죠. 그래서 까뮈는 중요한 건 부조리와 더불어 살아 숨쉬는 것, 그것이 주는 교훈을 인정하고 그것의 살을 되찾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까뮈는 이런 면에서 부조리한 즐거움의 전형은 바로 창조라고 말하죠. 칼을 들고 탱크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이 탱크로부터 벗어나려고 하지 않고 한 손으로 허공에다가 자신이 바라보는 풍경을 그리는 것, 자신의 손짓이 공허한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그렇게 하는 것. 알베르 까뮈는 이 시간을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면에서 부조리한 즐거움의 전형은 바로 창조다. 예술, 오로지 예술. 우리는 예술을 가지고 있기에 진리로 인하여 죽지 않을 수 있다 라고 니체는 말했다. 그렇기 때문에 부조리한 창조자들은 영원한 만족을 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의 고뇌가 사라지면 바로 그곳에 또 하나의 고뇌가 태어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탱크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은 탱크를 떠나서 그림을 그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탱크를 향해 달려가며 허공에다가 사라질 그림을 그리죠. 그러나 매 순간 긴장을 유지한 채 세계와 마주보며 광란 속에서 모든 것을 맞아들이려 애쓰는 인간의 마음 속에는 또 다른 열기가 남아있다. 이제 이 세계에서 작품은 그의 의식을 지탱하고 그 의식의 모험들을 고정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창조물은 이 세계를 설명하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현실을 흉내내고 반복하고 재창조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까뮈는 결국 우리는 우리의 진실들로 만들어진 얼굴을 갖게 마련이라고 말하죠. 그러므로 그들의 작품은 부조리라는 가면을 쓰고 하는 엄청난 무언극에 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조리한 창조자의 작품은 설명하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느끼고 묘사하는 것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까뮈는 창조란 위대한 무언극이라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창조를 위해 바치는 모든 노력은 열려있는 대지가 아니라 내일 없는 섬을 확장시키며 풍요롭게 만드는 일일 뿐입니다. 그들의 창조는 열린 세계, 죽음을 초월할 수 있는 세계에서의 창조가 아닌 닫힌 세계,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세계 안에서의 창조이죠. 그러나 그들의 창조는 시지프가 산 꼭대기에 옮긴 돌이 아래로 떨어져서 다시 돌을 옮기러 아래로 내려갈 때 느끼는 어떤 한순간의 정지의 순간을 제공합니다. 알베르 카뮈는 이 순간에 미래의 열정들이 싹트고 정당성을 얻는다고 말하죠. 까뮈는 이 순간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잠시 머물며 기도했던 감람나무 동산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부조리한 인간은 감람나무 동산이 십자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그들은 세계를 설명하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느끼고 묘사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부조리한 창조자들은 통일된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는 세계를 신을 끌어들여 설명하지 않는다는 거죠. 복음서가 없는 인간들에게도 그들 나름의 감람나무 동산이 있는 것이다. 그들의 감람나무 동산에서 역시 잠이 들어서는 안 된다. 부조리의 인간에게 중요한 것은 이제 더 이상 설명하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느끼고 묘사하는 것이다. 모든 것의 시작은 통찰력을 갖춘 무관심이다. 부조리한 창조자들이 세계의 모습들 앞에서 느끼는 감동은 세계의 깊이가 아니라 세계의 다양성에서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세계를 통합시킬 수 있는 깊이가 사라졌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세계는 결코 하나의 세계가 아닌 여럿의 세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여기에서 예술 작품이 차지하는 위치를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예술 작품은 한 경험의 소멸과 동시에 그 증식을 나타낸다. 그것은 세계가 이미 작곡해놓은 여러 가지 주제들의 단조롭고도 열정적인 반복과 같은 것이다. 즉 사원들의 정면에 무수하게 새겨져 있는 무궁무진한 이미지인 육체, 형태나 색채, 수 또는 비탄 같은 주제 말이다. 예술 작품은 결코 세계를 통합시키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저 현상을 묘사하는 것뿐이죠. 그렇기에 까뮈는 예술 작품은 그 자체가 부조리의 한 현상이라고 말한 겁니다. 배우가 죽기 직전까지 다른 인간의 삶을 연기하는 것이 죽음에 의해서 무의미해지는 것처럼 정복자들이 자신의 시간 속에서 모든 가능성을 정복하는 것도 죽음에 의해서 무의미해지는 것처럼 돈 후안이 많은 여자와 사랑을 나눈 것이 죽음에 의해서 무의미해지는 것처럼 예술작품 역시 어떤 상징이나 부조리의 피난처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렇기에 예술작품 역시 출구 없는 막다른 길, 즉 죽음을 정확히 손가락으로 가리켜 보여줍니다. 그래서 알베르 카뮈는 부조리에 연루된 사고의 모든 모순점이 예술작품에 어떻게 나타나 있는가를 재확인하기 위해서는 창조자와 사상가에게 공통된 몇 가지 주제를 밝히는 것으로 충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창조자와 사상가에게 공통된 주제는 다름 아닌 부조리죠. 그들이 부조리라는 공통된 태도를 취한 이유는 인간은 어떤 동일한 고뇌를 겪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창조자와 사상가 모두 세계의 비합리성에 의해서 고통당하죠. 그러나 알베르 카뮈는 부조리에서 출발한 모든 사상 가운데 그 부조리를 피하지 않고 그 안에서 버텨나가는 사상은 극소수라고 말합니다. 철학적 자살이라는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부조리한 사막 한가운데에서 신으로 비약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라는 거죠. 그래서 알베르 카뮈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부조리한 작품은 과연 가능한가?
알베르 카뮈는 예술과 철학을 대립된 것으로 생각해온 옛날부터의 관념이 자의적이라는 사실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카뮈는 예술과 철학이 각기 고유한 풍토를 지닌다는 말에 그친다면 아마 그 말은 옳을지도 모른다고 말하죠. 왜냐하면 철학자는 자신의 체계 한복판에 갇혀있고 예술가는 자신의 작품만 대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알베르 카뮈는 이러한 구분이 무의미하다고 말하죠. 만약 이 주장이 타당하다면 카뮈는 이 책에서 부차적인 것으로 간주하는 어떤 일정한 형태의 예술과 철학에 대해서나 타당하다고 말합니다. 또 예술과 철학을 구분짓듯이 예술을 그 창조자와 분리하여 생각하는 관념은 단순히 시대에 뒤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릇된 것이라고 말하죠. 철학자 혼자서 여러 가지 체계를 정립한 경우가 없다는 지적은 예술가가 표현하는 것도 그 겉모습은 다양하지만 그 속에 담긴 것은 한 가지뿐이라는 시각으로 이해할 때 이 지적도 옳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철학자가 자신의 체계에 깊숙이 개입되어 있는 것처럼 예술가도 사상가와 마찬가지로 그의 작품에 깊숙이 개입되어 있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알베르 카뮈와 그의 작품은 상호 침투 관계라는 겁니다. 알베르 카뮈와 그의 작품을 분리해서 이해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카뮈는 인간이 이해와 사랑을 위하여 창안해낸 여러 가지 분야 사이에 경계선이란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분야들 또한 상호 침투하며 동일한 고뇌에 사로잡혀 있어서 서로 분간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예술가, 즉 여기에서 카뮈가 말하는 소설가는 세계에 대해서 부조리함을 느껴 그것을 하나의 체계로 통합하려는 철학자와 마찬가지로 부조리의 감정으로부터 그의 작품을 탄생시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알베르 카뮈는 이 점은 미리 지적해둘 필요가 있다고 말하죠. 그것은 부조리의 작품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가장 명철한 형태의 사고가 그 속에 개입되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사고는 숨겨진 채로 나타나야 하죠. 왜냐하면 알베르 카뮈에게 예술작품은 철학 체계와는 다르게 지성이 구체적인 것을 이성적으로 따지기를 포기함으로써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철학자들은 자신들이 느낀 부조리함을 이성적으로 따졌다면 예술가는 철학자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부조리를 느끼지만 그것을 이성적으로 따지지 않고 그것을 묘사하는 것으로 그 부조리함을 드러낸다는 거죠. 앞선 영상에서 카뮈가 무대 위에서는 육체만이 승리한다고 말했듯이 이 예술작품 역시 마찬가지로 육체적인 것의 승리를 표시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것은 말이 없는 연극, 즉 설명하지 않고 해결하지 않는 무언극이라는 거죠. 예술작품은 사고를 버리고 부조리한 현상을 묘사하는 것에 만족합니다. 작품이 생겨나는 발단은 명철한 사고지만 바로 그렇게 하는 행위 속에서 사고는 스스로를 버린다. 사고는 묘사된 것에 보다 깊은 어떤 의미를 덧보태고 싶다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의미가 온당치 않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예술작품은 지성의 드라마를 구체화하여 나타내 보이지만 그것을 오직 간접적으로 입증할 따름이다. 예술가들은 예술작품이 어떤 인생의 목적도 의미도 위안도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부조리한 감정으로 창조를 하건 창조를 하지 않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죠. 그래서 부조리한 창조자는 자신의 작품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는 작품을 포기할 수도 있죠. 그러므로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의 미학적 규칙을 발견하게 됩니다. 만약 예술가가 자신의 작품이 어떤 이들에게 인생의 목적과 의미와 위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글을 쓰게 된다면 그 작품은 군더더기가 많고 영혼을 지향하는 가당찮은 야망을 드러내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 그런 작가는 설명적인 문학에서 볼 수 있듯이 레이스로 장식한 종이에 자신의 모든 경험을 쏟아 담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알베르 카뮈는 진정한 작품이라는 건 본질적으로 더 적게 말하는 작품이라고 말하죠. 설명적인 문학에서 볼 수 있듯이 레이스로 장식된 종이에 자신의 모든 경험을 쏟아 담으려 들 때 이 관계는 좋지 못하다. 작품이 경험 속에서 도려낸 한 토막, 내면의 광채가 제한 없이 요약되는 다이아몬드의 한 조각일 뿐일 때 이 관계는 좋은 것이다. 전자의 경우 작품은 군더더기가 많고 영혼을 지향하는 가당찮은 야망을 드러낸다. 후자의 경우 작가의 풍부한 경험이 온통 암시되어 있기 때문에 작품은 풍성해진다. 그래서 알베르 카뮈에게 진정한 예술작품은 사고의 본래적 특권이 포기되고 오직 겉모습만을 작품화하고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을 이미지화하는 한낱 지능일 뿐임을 구체적으로 보여줄 뿐입니다. 그들은 명료하게 말하지 않고 자신이 느끼는 것만을 묘사할 뿐이죠. 만약 세계가 확실 명료한 것이었다면 예술은 존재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알베르 카뮈가 여기에서 말하는 묘사는 형태나 색채의 예술들, 즉 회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러한 부조리한 창조자들의 작품의 표현은 사고가 끝나는 곳에서 시작되죠. 고대 유적지와 박물관에 우뚝 솟아있는 텅 빈 눈을 가진 젊은이들의 조각상은 세상의 모든 도서관보다 많은 가르침을 줄 수 있습니다. 그것은 표현일 뿐이지 설명은 아니기 때문이죠. 음악도 역시 표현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뮈는 음악을 교훈과 무관한 예술이라고 말하죠. 일정한 관습과 절도를 갖춘 법칙에 따라 정신이 자신과 벌이는 이 유희는 바로 우리의 것인 소리 공간에서 전개되지만 동시에 진동은 그 공간을 넘어 어떤 비인간적인 우주에서 서로 만난다. 이보다 순수한 느낌이란 없다. 이러한 예는 너무나도 손쉬운 것이다. 부조리한 인간은 화음과 형식들이 바로 자기의 것임을 깨닫는다. 그러나 알베르 카뮈는 석상과 음악보다 설명하고 싶은 유혹이 가장 크게 남아있는 작품, 환상이 스스로 그 모습을 드러내 보이며 결론이 거의 불가피한 작품, 즉 소설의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과연 소설에서 부조리가 지탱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보려고 한다고 말하죠. 나는 부조리가 소설에서 과연 잘 지탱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려고 한다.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하나의 세계를 창조하는 겁니다. 생각이라는 건 본래 인간을 그의 경험과 갈라놓는 근원적인 불화에서 출발하여 그의 향수에 따른 화해의 소지를 찾고자 하는 것이고, 참을 수 없는 절연 상태를 해소하게 해주는 세계, 이성에 의하여 완벽하게 규제된 혹은 유사점들에 의하여 환하게 조명된 세계를 찾고자 한다는 의미이죠. 다시 말해서 생각은 부조리와 마주했을 때 솟아오르게 됩니다. 알베르 카뮈는 칸트라 할지라도 철학자는 창조자라고 주장하죠. 왜냐하면 칸트의 철학에는 특유의 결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철학은 세계를 하나의 의미를 통해 설명해 내려고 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카뮈는 고전적인 철학과 시와 에세이에 비해서 소설이 우위를 점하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와 반대로 시와 에세이에 비하여 소설이 우위를 점하는 것은 겉보기와는 달리 그것이 오직 예술에 보다 더한 지성화를 보여주기 때문이다. 오해 없기 바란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특히 가장 위대한 작품들의 경우들의 경우다. 소설은 그 자체의 논리와 추론, 직관과 가설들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또한 분명해야 한다는 요청에도 응해야 한다. 여기에서 까뮈가 말하는 자체의 논리와 추론, 직관과 가설이라는 건 세계를 설명하려고 하는 소설가의 의도가 아니라 세계를 있는 그대로 묘사할 때 함께 딸려 나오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예술작품은 지성의 드라마를 구체화하여 나타내 보이지만 그것을 오직 간접적으로 입증할 따름이기 때문이죠. 이런 이유로 까뮈는 앞에서 말한 고전적 대립, 즉 철학과 예술의 대립, 사상과 예술가의 대립은 더욱 타당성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고전적 사상은 세계를 설명하려고 보편성을 표방한다는 명목하에서 사상가와 사상을 분리시켰기 때문이죠. 칸트는 칸트의 철학과, 스피노자는 스피노자의 철학과, 헤겔은 그의 철학과 분리되어 사유되었었습니다. 그러나 니체는 선악의 저편에서 사유와 사상가를 분리시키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하죠. 지금까지의 모든 위대한 철학의 정체가 내게는 차츰 명료해졌다. 즉 그것은 그 철학의 창시자가 말하는 자기 고백이며 원하지 않은 채 자기도 모르게 쓰여진 일종의 수기인 것이다. 사실 한 철학자가 제시하는 가장 부자연스럽고 형이상학적인 주장이 어떻게 성립되었는지 해명하려면 언제나 이렇게 묻는 것이 좋다. 그것은 그 철학자는 어떤 도덕을 향해 나아가려고 하는가. 그래서 알베르 카뮈는 니체를 따라 이렇게 적었던 겁니다. 가치 있는 체계는 그것을 만들어낸 저자와 분리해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안다. 어떤 면에서는 윤리학 자체도 하나의 길고 엄격한 자기 고백일 뿐이다. 추상적 사고가 마침내 그 표현 매체인 육체와 하나가 된 것이다. 여기에서 알베르 카뮈가 추상적 사고가 마침내 그 표현 매체인 육체와 하나가 된 것이라고 말한 것 또한 니체가 먼저 말했던 내용입니다. 그는 선악의 저편에서 이렇게 말하죠. 모든 철학에는 철학자의 신념이 무대에 등장하는 시점이 있다. 또는 이를 고대 신비주의 언어로 말하자면 다음과 같다. 아름답고 가장 강인한 당나귀가 다가왔다. 여기에서 말하는 당나귀는 고대 신비주의자들에게 육체를 의미했습니다. 결국 니체는 사상과 사상가의 육체는 떼려야 뗄 수 없다고 생각한 거죠. 이런 이유로 소설가들은 모든 이들에게 통용될 수 있는 세계를 설명하려고 하지 않고 오직 자신에게만 유용한, 즉 자신의 세계, 자신의 체계, 자신의 우주를 창조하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알베르 카뮈는 위대한 소설가는 철학적 소설가라고 말하죠. 발자크, 사드, 멜빌, 스탕달, 도스토예프스키, 프루스트, 말로, 카프카 등은 그런 소설가의 예라고 하겠다. 그러나 알베르 카뮈는 소설가들이 철학과는 다르게 추론보다는 오히려 이미지를 통해 글을 쓰는 쪽을 택함으로써 그들은 그들에게 공통된 어떤 생각을 드러내 보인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일체의 설명적 원리가 무용하다는 것과 감각적 외관의 교훈적 메시지를 표현할 수 있음을 굳게 믿고 있죠. 그들의 작품은 아까 말했듯이 드러내놓고 표현하지 않은 어떤 철학의 귀착점이며 조명이며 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러한 소설의 철학은 대놓고 표현하지 않은 암시들에 의해서만 완전한 것이 될 수 있죠. 위대한 소설은 설익은 사유보다 적극적으로 삶으로 되돌아가게 만들어줍니다.
알베르 카뮈는 앞서 철학적 자살이라는 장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부조리에서 출발해서 환상이라는 공통된 길로 되돌아가게 하는 힘이 무엇인지 탐구한 바 있습니다. 그는 소설을 통해서도 같은 방법을 사용할 것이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까뮈가 알고 싶은 건 구원을 호소하지 않은 채 살아가기로 한 사람이 구원을 호소하지 않은 채 일도 하고 창조도 할 수 있는가, 그렇다면 그와 같은 자유로 인도하는 길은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까뮈는 세계를 붙잡을 수 없는 망령들로부터 해방시키고 지금 현존하고 있는, 그래서 그것을 부인할 수 없는 육체의 진리로 이 세계를 가득 채우고 싶을 따름이라고 말하죠. 그러므로 부조리한 작품들은 삶의 무상성을 의식하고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부조리의 계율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즉 부조리한 작품이 세계와의 절연과 반항을 조명하지 않는다면, 또 만약 작품이 환상의 제물이 되어 희망을 사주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무상한 것, 즉 부조리한 작품이라고 할 수 없다고 말하죠. 설명하고 싶은 유혹이 가장 강한 세계가 창조인데 과연 소설가들은, 부조리한 창조자들은 이 유혹을 이길 수 있을까요? 결론을 내리고 싶은 욕망을 떨쳐내고 끝까지 부조리에 충실할 수 있을까요? 알베르 카뮈는 우리가 힘을 다하여 숙고해 보아야 할 문제들은 바로 이런 것들이라고 말합니다. 이 문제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이미 충분하게 이해했을 것으로 안다. 이것은 궁극의 환상에 이끌린 나머지 최초의 고달픈 교훈을 저버리게 될까봐 두려워하는 의식의 마지막 망설임임을 보여준다. 사람이 행복하게 살려고 돈을 벌다가 결국 돈벌이에 매몰되듯이 최초의 부조리한 교훈에서 출발한 부조리한 창조가 결국 까뮈가 말한 것처럼 궁극의 환상에, 희망에 이끌린다고 말합니다. 알베르 까뮈는 하나의 작품을 통해서 부조리가 존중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경로를 통해 환상이 끼어드는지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하죠. 이제 알베르 까뮈는 이러한 모든 것을 검토하기 위해서 도스토예프스키의 악령을 분석합니다. 나는 이제 도스토예프스키가 즐겨 다루는 한 가지 주제를 검토하려 한다. 물론 다른 작품들을 살펴볼 수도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도스토예프스키의 작품에서는 앞서 검토한 실존적 사상들의 경우처럼 문제가 위대함과 감동이라는 방향에서 직접적으로 다루어진다. 이러한 대응관계가 나의 목적에 도움이 되는 것이다.